우리가 이제 카메라로 찍으면 뭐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거 찍으면 이제 순서대로 나올 거예요. 시간에 따라서. 그럼 그걸 이제 한 번에 가져오는 방법. 컨트롤 I, 그 다음에 이제 포토에 보면 여러 개 이제 사진이 들어있을 거예요. 6, 4, 5, 3, 4, 5, 9, 0 뭐 이렇게 점점 숫자 올라가죠. 완전히 일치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점점 올라가는 것만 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눌렀을 때 폴더 자체를 가져오겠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더블 클릭 들어가면 파일 하나하나 가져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폴더 자체를 가져오겠다, 이렇게 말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도화지가 필요하잖아요. 여기에 컴포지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물어볼 겁니다. 컴포지션을 만들었으니까 시간에 따라서 배치를 해야 돼요. 어떻게 가져올 거냐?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순서대로 만들지 아니면 한 장에 다 겹칠지, 이런 거를 이제 말해준 겁니다. 싱글 컴포지션, 폴더에 포함된 모든 파일 하나의 composition에 등록된다. 그 다음에 멀티 컴포지션, 얘는 각각을 다 composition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부른 거죠. 일단 저희는 대부분 이제 하나짜리, 하나로 이제 시간 간격 줘서 이제 변하게 만들 거잖아요. 하나짜리로 만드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옵션, 폴더에 포함된 파일 중 하나를 선택해서 그 파일과 같은 환경의 공간이 설정된다. 여기서 하나 선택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일 낮은 숫자를 하나 선택해 줬고요. 두 번째는 사진이 몇 초 동안 보일 거냐. 그 다음에 얘 sequence layer. Sequence layer는 순차적으로 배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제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시퀀스 레이어 클릭. 그 다음에 OK. 딱 여기만 누르시면 순서대로 2초씩 플레이 버튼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 전환되는 모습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부드럽게 한번 바꿔줄게요. 다 지워버려. 그리고 여기서 오버랩. 네, 요거 오버랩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버랩이니까 이제 디졸브 효과가 같이 들어가요. 그리고 디졸브가 들어가는 시간도 들어가죠. 1초 동안에 서서히 겹치고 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앞에 넣을지 뒤에 넣을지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OK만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겹쳐 있잖아요. 2초짜리인데 1초가 겹쳐지고 이제 서서히 변하는 모습으로 점점점 느낌 날 겁니다. 이제 이렇게 잔상이 생기죠. 당연히 시간, 위치 바꾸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